네, 안녕하세요. 전유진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는요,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또 미중 무역 전쟁이 악화하면서 미국의 경기 침체가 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우존스 지수 같은 경우 한 300포인트까지 떨어졌고요. 나스닥과 S&P 500 지수도 1.2%, 1.3% 하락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S&P 500 지수는 이번 달에 5.3%까지 떨어졌는데요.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면 GM이 한 5% 떨어진 상황이고요. 이제 포드도 한 3.3% 떨어진 상황입니다. 네, 다음 소식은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모든 멕시코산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6월부터 10월까지 단계적으로 인상하겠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모든 멕시코 제품에 대해서 5%의 관세를 6월 10일부터 부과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또 오는 7월 1일부터는 10%, 8월 1일부터는 15%, 9월 1일부터는 20%, 10월 1일에는 25%까지 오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불법 이민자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관세가 진전적으로 인상될 것이다라고 트위터를 통해서 미리 예고를 했었는데요. 그동안 멕시코를 통해서 유입되는 중미 불법 이민자들을 차단하기 위해 국경 장벽을 세우는 등 대응을 했지만 멕시코의 조치가 미흡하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러한 강력한 제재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은요. 독일의 지난 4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2% 감소했습니다. 미국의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를 했었는데요. 전문가의 전망치는 0.1% 증가로 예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난해보다는 4% 증가를 해서 시장 전망치를 웃돈 상황인데요. 이제 독일의 4월 소매 판매가 엇갈린 결과를 나타냈지만 유로화 가치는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은요, 일본 소식입니다. 일본의 20년물 금리가 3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무역 전쟁에 대한 우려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장기물들의 하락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10년 만기 국채금리는 1.7bp, 20년물은 2.3bp 하락을 했습니다. 30년물도 하락을 했고요. 40년물도 전장 대비 하락을 했는데요. 3.1bp, 2.7bp 내린 상황입니다. 금리가 장 초반에 보합권에서 출발을 했다가 장중 내내 하락세를 키웠는데요. 이제 미중 무역 전쟁이 확전될 것이라는 우려 때문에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됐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 나온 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요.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심화된 내용입니다. 네, 미중 무역 전쟁이 세계의 경제 위기를 촉발할 수 있다라고 전 중국 인민은행장이 발언을 했는데요. 중국과 미국 간의 무역 전쟁 결과는 양국 모두에게 반영될 뿐만 아니라 관련 지역에 대해서도 확대될 것이고 또 전 세계로 확대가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세계 경제가 위축되고 또 금융 위기가 초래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실제로 현재 미국의 S&P 500 지수나 다우존스 지수, 3대 지수 모두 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상황도 다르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상하이 종합지수라든지 중국의 지수들도 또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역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중국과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는 국가일수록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갈등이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미국과 중국이 단기적으로 협상을 맺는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미국이 관심 분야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찰을 할 것이고 또 조사를 계속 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미중 무역 긴장이 잘하면 30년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전문가들이 내다본 상황입니다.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모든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어떻게 진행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소식이 나오는 대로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경제 채널 서울경제TV.